하요하요. 잠깐. 친구 추가는 받았지?
우리 저번에 왜 안 했니?
했었는데 네가 뒤싸겠잖아. 뭔 소리야.
무슨 소리 하는 거야.
<laughs>
<laughs> 니 닉이 문제야. 핵쟁이 니가. <laughs>
우리 사장님 이름 랜덤하게 배열한 건데 지금 우리 사장님 무시하는 거야?
사장님 누군데?
전달 사장님이 1등 아이디를 랜덤하게 배열하거든. 근데 그 사장님 한 달째 안 들어오고 계셔.
아, 근데 내 덤벼라니까 좀 핵쟁이 같긴 해.
넘어갈게요.
유야, 나 하품해도 돼?
<laughs> 뭐 그런 걸 허락받아.
이거 방송인데.
<laughs>
되게 되게 지금 딱 졸릴 때야.
일단 하나 컷했어. 얘 혼자인가? 왜 혼자 나오지?
죽었어? 너?
나 한 명 죽였고 들어온 애 있으면 죽여. 그 안으로.
응. 어, 너 바깥에 있냐, 아예?
나 밖에 있어 지금.
아, 그러면 보여. 내가 먼저.
나 치료를 좀 해야 되거든. 엄청 지금 케이스 샤크 맞아가지고 온몸이 시뻘겋거든.
응, 들어가자. 이거 가는 대로 가. 나 알려줄 필요 없어. 나 1인분 해낼 테야.
<laughs>
뭔 말인지 알겠지?
Scav니까 너가 잡아봐 한번.
아, 네. 총알이 아깝지, 유야.
발소리 들리지?
여기 원래 한 개씩 나오잖아, 인텔방. 하나 더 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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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.
뭐야? 어? 너 왜 죽었어?
어? 누구한테 죽었어? 어? 난 뭐한테 헤드 맞았어? 나 하나 잡았는데?
몰라.
어? Scav한테 죽었네?
옆에 있는 scav한테 죽은 것 같아. 옆에 갑자기 scav가 있더라고.
배를 맞았대. 아니, 근데 scav한테
배를 맞고 죽었다고?
나 실렉이라서 배 맞고 죽었나?
아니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
아니, 근데 솔직히 이렇게 벅샷 맞고 배 터져 죽어가면 그냥 교복 입지. <laughs>
<laughs> 내가 더 가까운데 너를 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뭐지? 하고 옆을 본 다음에 걔를 죽였지. 그랬더니 갑자기 너가 옆에서 으억 소리를 지르는 거야.
하나 더 있다.
그래서 쟤는 왜 소리를 지르지?
<laughs>
<laughs> 이러면서 쳐다봤더니 누워있네.
너 왜 죽었어? 어?
Scav 한번 잡아보라고 관망했더니 바로 누워버리네.
아니, 나 하나 잡았다고 개억울하네. <laughs> 멀리 있는 거 잡았.
둘이 더 있던데 둘? 너 죽고 나서 보니까.
아니, 뭐야?
많이 하면 좋지 뭐. 그러면 많이 하잖아? 그러면 진짜 조금만 결과 나와도 굉장히 기분 좋고 결과에 대한 보답을 받는 것 같아서 약간 잘 안 돼도 추억 만들기 가능이야. 근데 나 말고 다른 사람이랑 추억 만들지 마. 그러니까 너네 사인 때 나 가서 깽판 칠 거야. 5인큐 하실래요?
뭘 깽판을 쳐.
이러면서.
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.
5인큐 어떠세요?
넘어갈게요. 여기 누구 왔다 갔다. 사람 있을 수도 있어. 조심.
응.
2층 한번 클리어해봐. 나 1층 좀 클리어하고 올게.
오케이. 여기 왜 이렇게 좋은 거 많이 나와? 아니었구나.
2층에 사람 있다. 거기 문 좀 열고 한번 빼꼼만 하고 그냥 숨어볼래? 문만 열고.
문은 열려있거든 이미?
2층에 문 열려있어?
나한테 폭 간다. 어.
오, 나 폭 맞을 뻔했다.
2층 오면 말해. 나 지금 그거 하고 있으니까. 대기.
아, 나 헤드 맞고 죽었어. 아, 1층에도 하나 있네. 둘 있네. 사람 한 명 아니야. 혼자서 해야 돼.
화면 지저분한 거 봐.
너무 많으니까 이것저것 프로그램이.
서버 공개됐잖아요, 유우양님.
가렸어요.
다 보였어요. 저 봤어요.
잘 안 보여요. 조금 해가지고.
캠프라고 한 거 다 봤다고요. 아, 나 어떡해.
<laughs> 채팅창. 난 화면 말하는 건 줄 알았어요.
그래.
<laughs>
<laughs>
이렇게 하면 되죠.
밖에 나가고 싶다.
어때? 이제 됐지?
너무 감쪽 같아.
그치?
너무 대단해.
똑똑하지? 넘어갈게요. 이 왼쪽 라인으로 저 스폰한 애들 오는지 볼까? 여기?
응.
어, 올라간다 쟤. 아닌가? 내가 잘못 봤나? 오, 쟤 옥상에 누구 올라간 거 아니었나? 있네. 야, 여기 위층에 사람 있다.
어디?
저기 푸시하자.
위층에 어디 말하는 거야?
너가 올라갈래?
저 전망대위?
내가 올라갈까? 너가 커버할래? 어, 여기 옥상이 있어. 너가 폭
아, 잠깐만. 아, 나 누웠.
밑에도 있어?
아니야, 걔가 쏜 거 같아. 아, 나 보고 있었는데? 조심해봐. 있네.
두 명 있네.
아씨, 보고 있었어, 밑에서.
무조건 잡아. 뛰어내리진 못하지.
죽었다. 우리 인간 파밍을 해야겠다. 왜? 오! 잡았어. 한 명 더 있어. 한 명 더 있어.
어, 오케이. 나 잠깐,
밖에 있었어. 나 치료 좀 하고 있을게.
나도, 야, 나 작살났어, 지금. 응, 걸어지지도 않네.
무시하고 되게 근처에 scav 너무 많아, 나나야.
응, 나도 뛰고 있어. 어, 아씨, 나 못 걷는데?
나 차카한테 맞아가지고 피 다 까였다. 나 안으로 들어왔어, 안에.
오케이.
어? 이거 레이더인데? 나 죽었어.
아, 어디야, 호강시켜주려고 온 건데. 내 추억만 잔뜩 잃어버렸는데, 어떡해.
하요 하요. 나나야. 근데 나 왜 이렇게 귀엽지?
응.
이유가 뭘까? 비결이 뭘까?
뭐라고?
사랑을 담아서 유.
<laughs> 뭐라고?
미션 성공.
<laughs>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